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민수. 무엇, 뭐라고 빌었냐면 아빠가 우리 곁에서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
방송인 지연수와 그의 전 남편 일라이가 아들의 간절한 바람에도 결국 재결합에 실패했습니다. 민수의 생일을 맞이하여 지연수와 일라이는 생일 축하 파티를 준비했는데요. 지연수와 일라이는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줬고 민수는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했습니다. 민수의 소원은 아빠가 우리 곁에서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말해 지연수와 일라이 그리고 지켜보는 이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는데요. 집에서 짐을 빼는 일라이의 모습이 그려졌고 일라이는 민수를 꼭 안으며 아빠가 미국에 들어갈 때까지 따로 살기로 했어라며 민수를 달랬습니다. 그러자 민수는 우리의 추억 꼭 간직하게 해주세요라고 어른스럽게 말해보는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일라이가 떠나고
나 이 계절도 지나
울지 마세요.
울지 마라. 미안해. 미안해. 찬바람이 시리게 스며.
지연수가 울음을 터뜨리자 민수는 엄마를 꼭 안아주며 달래줬습니다. 민수는 지연수에게 울지 마세요라고 위로했지만 감정이 북받친 지연수는 미안해, 안 울려고 했는데라며 오열했습니다. 지연수와 일라이의 오 주간의 합가를 마치고 일라이는 재결합을 원치 않는다고 결론을 내리고 지연수와 민수를 뒤로한 채 떠났습니다. 이들의 재결합을 응원하던 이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고 지연수와 민수의 앞날을 응원하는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지연수는 매니지먼트와 계약을 했으니 광고도 찍으며 민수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연수와 민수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수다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